오토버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성능 차량부터 실용적인 로드 워리어까지 모든 차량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실용성과 자유로운 여행의 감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특별한 변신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 현대 H100 캠핑카 에디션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움직이는 안식처이자 모험을 위한 준비된 집이며 일상에서 벗어나는 탈출구입니다. 첫눈에 2026 현대 H100은 여전히 실용성을 중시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각지고 간결하며 기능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점이 모터홈 개조의 완벽한 기반이 되는 이유입니다. 차량 후드 아래에는 내구성과 연비로 유명한 2.5리터 크루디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속도를 자랑하지는 않지만 오래 달릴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수동 6탄 또는 선택 가능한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조화를 이루며 모터홈 초보자도 쉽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현대 H100은 실내 공간을 기막히게 활용하며 라이프스타일 중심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캠핑카 버전에는 냉장고, 싱크대, 인덕션, 수납장이 포함된 간단한 주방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결코 답답하지 않게 설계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충분합니다. 접이식 테이블과 변환형 침대로 낮에는 식탁이나 작업 공간으로, 밤에는 편안한 침대로 전환됩니다. 기후 조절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붕형 에어컨과 단열된 벽 덕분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LED 조명은 무드에 따라 분위기를 조성하며 지붕 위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은 별도의 배터리 시스템을 충전하여 외부 전기 없이도 전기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충전소나 주유소를 찾을 필요 없이 어디든 갈 수 있는 자유 말이죠. 수납 공간도 탁월합니다. 외관은 작지만 내부는 여러 개의 수납함, 좌석 아래 공간, 후방 캐비닛까지 있어 장비, 옷, 식료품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나 낚싯대, 카메라 장비를 실어야 하나요? 문제없습니다. 여유롭게 담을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간결하면서도 현대적인 대시보드를 갖췄습니다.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를 지원하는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ABS, 듀얼 에어백, 후방 감지 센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등 안전 기능도 갖추고 있어 더욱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이 차가 가진 기능이 아니라 이 차가 여러분에게 주는 자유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석양을 따라가고 싶을 때, 조용한 호숫가에서 주말을 보내고 싶을 때, 이 콤팩트한 집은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새롭게 써 내려가게 도와줍니다.
오토버딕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리뷰와 변신 차량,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엔진을 켜고 자유를 향해 달려보세요.